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. 공시생 봉길입니다. 오늘은 형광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종류별로 한두 가지씩을 써봐서 그 형광펜의 형광핀? <laughs> 형광펜의 굵기, 그 다음에 종이에 썼었을 때의 비침 정도, 그 다음에 볼펜 위에 바로 썼었을 때의 번짐 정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에 있는 스타빌로 형광펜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얇은, 얇은 버전이 있고 두꺼운 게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얇은 거를 제가 우선 써봤거든요. 써보니까 색깔은 이렇게 나오고 실제 색깔이랑 지금 영상으로는 똑같이, 똑같이 나오는데 이게 또 업로드 하면은 제가 제 폰에서 보는 영상 화질이랑 업로드 됐었을 때의 화질이랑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아무튼 그런 점은 감안해 주시길 바라고, 우선은 얇은 거는 굵기가 요 정도, 그 다음에 제가 굵은 거를 또 옆에 한번 써볼게요. 보이시나요? 굵은 거는 이 정도 굵기, 얇은 거는 이 정도 굵기인데, 어, 이게 저는 사놓고 솔직히 형광펜들 다 안 쓰거든요. 제가 쓰는 형광펜은 노란색, 뭐 초록색 이런 식으로 한정되어 있어서 솔직히 책에 여러 가지 형광펜 쓰는 걸 안 좋아하는데 이것도 처음 지금 써보는 거란 말이에요. 한, 네, 사놓은 지는 한 몇 개월? 거의 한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은데, 무튼 근데 이거 이렇게 열고 닫기가 조금 너무 불편해서 이거는 조금, 네, 제 기준으로는 열고 닫는 게 불편하고, 이거는 그나마 이렇게 잘 열리거든요. 잘 열리고, 커다란 거는 열고 닫기가 불편합니다. 좀 힘 좀 줘야 되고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마, 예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하는 리뷰니까 앞으로의 영상도 그런 점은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보세요. 이렇게 좀 뻑뻑하고 저는 좀 불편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는 아싸리 이게 더 낫다. 볼펜으로 썼었을 때 이게 어느 정도의 번짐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이거는 유니 스타일 핏 볼펜이고 이거는 제스트 스트림 볼펜이에요. 각각의 특성은 이거는 잉크? 잉크로 되어 있는 볼펜이고 요거는 제트 스트림 잉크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뭐라 해야 되죠 이게? 네, 무튼 써볼게요.
여러분, 제가 지금 앉을 자리가 없어서 이렇게 써서 왔는데 쓰고 바로 형광펜 그어봤거든요. 여기 왼쪽은 얇은 거, 스타빌로 스윙쿨 얇은 거, 오른쪽은 스타빌로 이 뚱뚱한 거, 얘로 지금 해서 테스트 해왔는데 이 유니 스타일핏 기준으로 이렇게 젤, 잉크가 들어가 있는 볼펜은 살짝 번짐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살짝 요런 데에 번짐이 있는데 두 개 다. 근데 제트스트림 그냥 그냥 볼펜으로 썼었을 때는 두 제품 모두 다 번짐이 요 정도 없었습니다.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네들의 비침, 뒤에 비침 정도는 처음과 끝에 이제 시작할 때 눌림 정도의 비침만 남아있고, 번짐 정도도 유니 제트스트림 정도 쓰면은 하나도 없어가지고 필기하고 바로 위에 쓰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써볼 제품은 네오라인 형광펜. 이거는 동아에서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동아에서 나온 네오라인 형광펜. 제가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. 여러분, 다 써봤는데 색이 요렇게 나오네요. 어, 네, 요 두 개는 좀 비슷한 색깔인 것 같기도 하고, 무튼 요렇게 나오고 뒤에 비침 요 정도? 아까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조금 덜 비치는 것 같기도 하죠. 아, 이게 종이 굵기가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어, 그럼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. 오, 스타일핏으로 썼는데 잘 안 비쳐요.
제트스트림으로 썼는데 역시 잘 안 비치죠. 안 번지죠. 근데 스타일핏으로 썼었을 때 안 번지는 거면 제트스트림으로 썼었을 때도 잘 안 번질 거라 생각해요. 왜냐면 스타일핏이 잉크이기 때문에 비춰도 번져도 얘가 더 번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아무튼 요렇게 이거는 동아 네오라인은 정말 잘 안 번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동아레 동아레 동아 네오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소프트 버전이 있고 브라이트 버전이 있거든요. 브라이트 버전은 약간, 약간 조금 더 환하게 비치는, 밝게 나오는 그거여서 이거 보시고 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동아 트윈 라이너 소프트 형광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제는 이렇게 안 쓰고 똑같이 비침 정도를 확인해야 되니까 종이 굵기도 일정해야 되니까 여기 연습장에 써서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우선 빠지고 나면 제가 이제 쓸 수 있는 자리가 좀 넓어질 것 같아요. 우선은 여기서부터 색깔 한번 발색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, 카메라 화질이랑 이게 나중에 영상 올라갔었을 때랑 똑같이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제가 이거 해놓은 거 나중에 인스타그램에 발색 이거 테스트한 거 올려놓을 테니까, 아니다, 안 보시겠죠? 네, 무튼 이렇습니다. 와, 이거 색깔 너무 예뻐요. 아, 뒤에 얇은 부분도 있네요. 아, 참. 네, 헷갈리니까 지나간 거는 어쩔 수 없다.
요렇게 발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엄마 번짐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는 많이 번지네요. 여러분, 이게 지금 동아 트윈 라이너 소프트 형광펜인데 스타일핏으로 썼었을 때는 많이 번져요. 아, 근데 쓸 때는 이게 끌 때는 와 많이 번진다 하면서 끄었는데 또 다 끄고 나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네 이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 조금 번지고 얘는 제트스트림은 번지지 않았습니다. 근데 동아 형광펜 자체가 잘 안 번지는 것 같아요. 이 동아 형광펜이 좀 좋은 것 같은데요? 근데 아까 얘네 네오라인은 너무 두꺼워가지고 필통에 자리를 차지할 것 같고 얘네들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저는 근데 예, 마일드 라이너를 많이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요 애들을 한번 써볼까요? 얘네들은 동아에서 나온, 어? 지금 동아 삼 연속으로 지금 쓰고 있네요. 얘네들도 동아에서 나온 제품인데 헥사 슬림 라이너 제품이에요. 이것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화면 잠시만요. 여러분 당황스러운 게 녹화가 안 됐어요. 잠시만요 하고 그냥 저 혼자 쓰고 있더라고요. 결과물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이게 헥사 슬림 라이너잖아요. 저는 이게 굵기가 얇아서 슬림 라이너인 줄 알았더니 막상 쓰면 여기 나온 결과물들도 좀 슬림하죠? 다른 거에 비해서. 아까 동아 제품 보면은 얘가 가장 굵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얘, 얘. 근데 막상 썼었을 때의 굵기는 네오라인 굵기랑 얘 트윈 라이너 굵기랑은 비슷해요. 근데 헥사슬림은 얘네들은 얇게 그어지고 번짐 정도도 어, 제트스트림 같은 종류의 볼펜은 번짐이 하나도 없었어요. 근데 이게 제트스트림으로 쓴 거거든요. 번짐이 하나도 없죠. 근데 얘네들은 스타일핏이에요. 살짝 번짐이 있어요. 요 정도? 보이시나요? 요 정도 번짐? 근데 이거는 아까 동아 트윈 라이너 스타일핏 번짐 정도랑 비슷해서 어, 조금 얇게 나오는 걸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, 아니면 조금 굵게 중간 정도의 굵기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제품은 에딩 슈퍼 제품입니다. 이거 모나미에서 나온 제품인데 어, 이 색깔, 이 색깔 이거는 약간 좀 파스텔 톤이라고 해서 나온 제품이거든요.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. 여러분 사실 예뻐 보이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다 맞췄어요. 그러니까 라벨이 앞에 보이게. 얘네들도 리뷰하는 거 말하는 거는 어렵지 않는데 하기 전에 이렇게 정리하는 게 저는 더 시간이 걸리더라고요. 네, 무튼 써볼게요. 와, 이거 초록색인 줄 알았는데 약간 좀 연두빛 나죠? 예, 예쁜 것 같아요. 예쁜 거는 픽. 그 다음에 파스텔 아이들. 와, 벚꽃 느낌 나네요. 얘는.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이 보라색은 약간 요런 애들 느낌 나죠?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보라색은 아니네요. 약간 곰팡이 보라색 느낌? 색깔이 파스텔 보라색인데, 네, 이렇고 또 떨어졌네요.
스타일핏으로 써본 결과, 어? 오, 네, 여기 좀 묻어나요. 보이시나요? 쨍 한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음, 조금 번지는 것 같죠? 이렇게. 네, 화면상으로는 안 번져 보이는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여기에 묻어놨어요. 그럼 이걸 다시 쓰면 이렇게 보이시죠? 검정 색깔이 묻어나오는데 화면으로는 또 잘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네요. 스타일핏으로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잘 안 번진다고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 보시면 조금 이렇게 번짐이 있는데 이 정도면 이해해 줄 만한 정도 아닌가요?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번짐 정도가 얘네 둘이 스타일핏으로 쓴 거거든요. 지금 얘네랑 얘랑 얘랑 스타일핏으로 쓴 건데 조금 이런 식으로 번짐 현상 보이시죠? 근데 저는 이게 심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제가 옛날에 어떤 형광펜을 썼는데 정말 심하게 번져가지고 너무 놀랐어요. 그러니까 색이 다 이제 글자가 다 일그러지는 거예요. 물론 종이도 요런 종이가 아니고 조금 코팅된 종이어서 그랬을 수도 있겠지만, 그래서 저는 제 기준, 기준으로는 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형광펜에는 그래도 묻어나온답니다. 그래서 그 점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뒤에 넘겼을 때 비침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처음 시작할 때, 끝날 때 그냥 요렇게 똥 같은 거, 진함 요런 거는 대체적으로 어느 정도 있는 편이고 그 외에는 무난한 편이에요. 그리고 이게 연습장이라는 특성상 얇거든요, 조-, 종이가. 그거에 비해서는 비침 정도가 요렇답니다.